창세기 7장 1절에서 10절입니다.
1절 여호와께서 노아에게 이르시되 너와 네 온 집은 방주로 들어가라. 네가 이 세대에 내 앞에서 의로움을 내가 보았음이니라. 2절 너는 모든 정결한 짐승은 암수 7씩, 부정한 것은 암수 둘씩을 내게로 취하며 3절 공중의 새도 암수 7씩을 취하여 그 씨를 온 지면에 유전케 하라. 4절 지금부터 7일이면 내가 40주야를 땅에 비를 내려 나의 지은 모든 생물을 지면에서 쓸어 버리리라. 5절 노아가 여호와께서 자기에게 명하신 대로 다 준행하였더라. 6절 홍수가 땅에 있을 때에 노아가 600세라. 7절 노아가 아들들과 아내와 자부들과 함께 홍수를 피하여 방주에 들어갔고 8절 정결한 짐승과 부정한 짐승과 새와 땅에 기는 모든 것이 9절 하나님이 노아에게 명하신 대로 암수 둘씩 노아에게 나와 방주로 들어갔더니 10절 7일 후에 홍수가 땅에 덮이니.